변환 고난도 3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 자, 문제 보시면 삼각형 PQR 둘레의 뭐야? 최소값을 물어봤죠. 자, 이거 뭐예요? 도형의 최대 최소죠. 자, 도형의 최대 최소는 제가 개념에서 설명드렸어. 거의 다 뭐로 푼다? 모양으로 푼다. 됐어요? 자, 이제 모양으로 풀 때 여기처럼 둘레, 그죠? 둘레 길이의 최소, 최대 최소는 뭐예요, 여러분들? 모양 중에 뭐 쓴다 그랬어? 선대칭을 쓴다 그랬죠. 자, 그럼 내가 이 문제는 벌써 물어보는 형태 딱 보는 순간 얘는 무조건 선대칭을 이용해야 된다. 그럼 여러분들 선대칭을 이용하려면 뭐 해야 되겠어? 모양이 나와야 되겠죠. 모양 나오려면 뭐 해야 돼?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됐어요? 그럼 얘를 그래프화 시켜야 되겠네. 그죠? 자, 그래프화 시키려면 여기 OA를 X축으로 한번 잡아볼까? 요와 같이 되죠. 그럼 여기다 이제 앉히면 되는 거야. 이렇게 요와 같이 앉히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섬세하게 표시를 한번 해보자. 자, 반지름이 4래. 그럼 요점이 A점이죠. 요게 이제 4가 되겠네. 요게 B점이야. 4고 중심각이 요게 60도야. 그 부채꼴이 있대. 그럼 여러분들, 자, 중학교 때 삼각비 배웠죠? 90도로 내리면 B가 몇 대 몇이야? 1대 루트 3대 2죠. 그러니까 기울기는 1분의 루트 3. 원점 지나, 요 직선의 식이 뜬 거야. 요 직선의 식은 y는 루트 3x 이렇게 뜨겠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AB 위에 고정된 점이 있대. 여러분들 선대칭 할 때는 고정된 점이냐 이동하는 점이냐가 중요해. 고정된 점을 내가 P, 얘를 A, B라고 놓을게요. 자, P가 이 원 위에 있죠. 이 원은 중심이 0,0에 반지름이 4짜리야. 그러니까 여기다 써볼까? 자꾸 조건 끄자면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뭐의 제곱? 4의 제곱이죠. 얘 위에 있으니까 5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6이다.
조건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QR에 대한 얘기네. QR은 반지름 O 어디? B와 O의 위를 움직인대. 얘가 움직이는 점이야. 그러니까 P점은 요 y equal 루트 3 x 위에 있고 R점은 x축 위에 있겠네. 요게 이제 Q점, R점이 되겠네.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건 요 둘레 삼각형, 요 둘레 삼각형의 길이의 합을 구해. 됐죠? 근데 여러분들 두 개가 막 바뀌어. 만약에 Q가 여기 있다. R이 여기 있다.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야. 요 둘레야. 그러니까 어느 게 작은지 알 방법이 없죠. 그래서 선대칭을 쓰는데 선대칭을 쓸 때 여러분들 변하는 점이 누가 변해? Q와 R이 변해. 그 얘기는 이 선을 Q는 어디에 있어? Y equal 루트 3 X 위에 있고 R은 어디에 있어? X축 위에 있죠. 그러니까 요 고정된 점을 변하는 선이 있는 선이 있어 없어? 변하는 점이 있는 선, 그 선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야 돼. 얘는 변하는 점이 하나, 두 개니까 대칭을 두 번 시켜야 되는 거야. 그럼 대칭을 시키면 이거 y equal 루트 3에 대칭시키면 여기 어딘가 있겠죠. 내가 이걸 P 다시라고 해볼게요. 그 얘기는 여러분들 요 길이 쓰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요 길이 대신 난 요 길이를 쓰겠다는 얘기야. 마찬가지로 요것도 쓰기 힘들어. 그래서 대칭 이동시켜 안 시켜? 이동시킨 걸 내가 여기다 P2- 라 해볼게. 얘 대신 얘 쓰겠다. 그러면 결국에 내가 요 삼각형 있어 없어? 요 둘레 대신 난 누구 쓰는 거야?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를 쓰는 거야. 요거 세 개를 더하는 거야. 그러면 아이디어 벌써 뜨잖아. 무슨 아이디어가 또? 이 길이 합 최소값은 요거와 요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요렇게 될 거고, 그러면 Q점은 여기에 있을 때 최소, R점은 여기에 있을 때 최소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그 최소값은 P- P2-가 되는 거야. 그 두 점의 길이가 되겠죠. 근데 요거 X축에 대한 선대칭 얘는 쉽게 구할 수 있어. 얘는 어떻게 구해? P2-는 A, 마이너스 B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네. 얘는. 문제는 누구야? 얘를 구하는 게 문제네.
그럼 얘는 해볼까? 자, 직선이 있어. Y는 루트 3x가 있고 P점이 있어. P는 A, B야. 얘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점이 있죠. 얘가 P 다시야. 내가 얘를 P, 만약에 Q라고 한번 넣어볼게. 그죠? 그럼 대칭 이동이니까 요게 루트 3이다 보니까 바로 공식을 못 써. 원칙대로 가야 되겠죠. 두 가지. 요 중점은 누구 지난다? 이 직선을 지나고 P, P- 직선과 Y equal 루트 3, X는 수직이다. 요거 써야 되겠네. 됐어요? 그래서 자, 첫 번째 중점 조건 쓰자. 중점이야. 중점은 여러분들 P, P-의 중점은 2분의 A 플러스 P, 2분의 B 플러스 Q가 되겠죠. 얘가 이거 지나야 돼. 이거 얼마? 2분의 B 플러스 Q는 루트 3의 얼마? 2분의 A 플러스 P가 되겠네. 조금 정리해볼까? 요거 없어지죠. 자, PQ 중심으로 이렇게 하니까 얼마? 루트 3P. 요거 오면 빼기 Q는, 자, 요거 옮길게요. 마이너스 루트 3A 플러스 B가 되겠죠. 이렇게 식 하나 정리 작업이 되네요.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는 수직 조건 쓰자. 수직이야, 수직. 그러면 요거의 기울기 어떻게 돼? A-P분의, 그죠? B-Q 곱하기 누구? 요거 기울기 루트 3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자, 요것도 정리해볼까? 정리해보면 요렇게 하니까 P가 플러스네. P. Q는 넘어오니까 플러스 루트 3Q는 이쪽에는 마이너스 1 넘어오니까 A 플러스 루트 3B가 되겠죠. 그럼 요 두식 연립방식 풀어 안 풀어? 여기서 PQ를 AB를 표시하면 되는 거야. 자, 이해됐어요? 그래서 표시해 보니까 자, P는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자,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루트 3B가 나오고, 자, Q는 2분의 루트 3A 빼기 B가 이렇게 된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나는 이제 얘를 구했어. 근데 최소값은 뭐야? 얘와 얘죠. 그럼 한 점 여기다 써볼게. 또 한번 다시 써볼게. 자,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루트 3b 콤마 2분의 루트 3a 빼기 b 요거야. 요게 바로 p 다시와 요거 사이의 거리죠. p2 다시 a, 마이너스 b 요거의 거리야. 자, 돼요? 그럼 거리 구해보자. 그 최소값 구해보자. 최소값은 p 다시 p2 다시 요거 길이야. 써볼게. 자, 뭐 이놈에서 이거 빼볼까? 빼보면 얼마죠? 2분의 얘는 2분의 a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 a 플러스 루트 3b 이렇게 되나? 요거의 제곱 되죠? 플러스 요거에서 요거 빼보세요. 그죠? 아, 여기 잘못했네. 요거 플러스예요. 여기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야. 요거 해보면 돼요, 여러분들. 요거 해보면 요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어보면 이렇게 나와. 자, 이러면서 이거 빼보세요. 빼보면 2분의 루트 3a 그죠? 빼니까 플러스 3b가 되겠네. 요거에 얼마? 제곱이 되겠죠. 자, 이제 정리해볼게. 루트 4분의 1로 통분되지. 자, 요거 A 쪽 제곱을 먼저 해볼게. 9a 제곱 루트 3a 제곱이니까 12a 제곱. b 제곱은 요게 3a 제곱 9a 제곱이니까 요거 12b 제곱. 자, 여기는 마이너스 6 루트 3ab. 얘는 플러스 6 루트 3ab야. 지네들끼리 없어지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거 4로 나누니까 어떻게? 루트 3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네. 묶어야 되겠죠. 이렇게. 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여기 얼마? 16이야. 16은 뭐로 나와? 4로 나오죠. 그래서 4 루트 3이 되겠죠. 4 루트 3. 그 3 몇 번? 요렇게 2번 잡으면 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개념 파트에서 도형의 여기 도형의 최대 최소 전부 구하는 틀 제가 설명드렸어. 이렇게 둘레의 최대 최소는 뭐 이용한다? 선대칭을 이용하고, 선대칭을 이용하려면 모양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 모양을 그래프화 시켜서 그 다음에 선대칭을 시켜서 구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다.